오늘은 저희 Dongdaegu 3M 썬팅에서 포스팅할 자료는 저희가 3M 썬팅인데도 유리막이 굉장히 유명해서 제가 유리막 포스팅을 몇 번 했었어요. 그 유튜브에 올렸는데 솔직히 많이 보시진 않아요. 저희가 어차피 노출이나 구독자가 많지 않은데 그래도 또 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뭐 그냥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포스팅을 한번 올려봅니다. 뭐 제가 솔직하게 계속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는, 제가 하는 얘기는 전부 제가 20년 넘도록 해오면서 겪었던 일이나, 이게 제가 봤을 때 제 입장에서는 이게 사실이고, 지금 장사하는 사람들, 영업하는 사람들의 이렇게 눈으로 보여주는 이제 이런 과장 허위 광고, 그냥 이렇게 너무 과장되는 액션이 아닌 굉장히 솔직한 내용을 제가 말을 하기 때문에 뭐 제 입장입니다. 근데 다른 사장님들은 또 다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하는 내용에 대해서 너무 뭐 이렇게 과한 반응을 안 보여주셨으면 합니다. 제가 오늘 얘기하는 내용은 요즘 좀 문제가 좀 많습니다. 문제라고 해야 되나? 썬팅 값이 너무 비싸졌어요. 제가 25, 23년, 25년 전에 제가 그 기사로 배울 때는 썬팅 값이 국산 필름을 다 돌렸을 때 앞유리 빼고 한 7만원 정도 받았고요. 그 다음에 시간이 좀 흘러서 뭐 한 3만원, 5만원 정도 받았어요. 앞유리 빼고. 근데 지금에 생각해보면은 쿠폰 썬팅이 5만원이잖아요. 첫 후면은. 뭐 그렇게 생각하면 또 뭐 예나 지금이나 그 가격대는 별로 안 올랐어요. 문제는 고급 필름이 너무 무분별하게 많이 생겼다는 거죠. 근데 모르겠습니다. 제가 요즘 인터넷 볼 때마다 놀라요. 처음 보는 메이커인데 인터넷에서 좋다고 막 댓글 달리고 막 이런 허위 광고는 아닙니다. 뭐 저는 뭐 그러니까 막 뭐 이게 댓글이 왜 달리지? 이런 게 왜 이런 필름이 도대체 무슨 필름이지? 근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썬팅지가 갑자기 막 메이커가 되어서 손님들이 시공하고 시공 사례가 올라오고 뭐 그럴 수는 있다고는 생각하지만, 너무 단시간적으로 이런 광고에 의해서 뭐 안 그러면은 뭐 부추금이라 그래야 되나? 뭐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이제 밑에 막 뭐 열심히 하시죠. 뭐 이 썬팅이 좋더라, 뭐 이 썬팅이 좋더라, 뭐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때문에 너무 단시간 내에 그런 제품들이 솔직히 입점도 되지 않았는데 10년 보증이라 그러죠.
뭐 평생 AS. 근데 평생 보증 이런 것도 그런 게, 왜냐 그러면 지금 썬팅이 이 썬팅지가 처음 나왔어요. 그러면 1년 미만이란 말이죠. 그러면 그 10년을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그 개발했는 사람들도 10년이 모르잖아요. 어떻게 될지. 그러니까 뭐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많습니다. 그런데 지금 뭐 얼마 전에도 해가 가신 분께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 그러시면은, 자기가 뭐 어떤 레이 뭐 이런 제품을 구미까지 가셔서 뭐 뭐지 애프터블루까지 해서 두 개를 해서 150만 원을 주고 하셨대요. 근데 그분께서 하시고 난 뒤에 하셨는 내용이 도저히 믿음이 안 가더라. 그 제품도. 그래 바르기는 발랐는데 근데 유리막 코팅은 도저히 그 집에서 못하겠더라. 뭐 그러면서 저희 가게 오셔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. 그냥 이거는 그냥 예입니다. 근데 이 150만원짜리 썬팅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그렇습니다. 150만원짜리 썬팅이면 무슨 이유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냥 이뻐서 150만원 주고 했다. 근데 햇빛에 차를 주차를 시켰을 때 뜨거운 건 비슷해요. 뭐 20, 30만원짜리나 뭐. 근데 내 살갗에 와 닿는 이 썬팅지가 이제 얼마나 덜 뜨거우냐 그런 상황인데, 제가 조금 나중에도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솔직히 90% 넘어가면 뭐 이놈이나 저놈이나 햇빛에서 덜 뜨거운 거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근데 너무 왜 제가 그 필름들의 대충 원가는 다 알고 있지만, 뭐 솔직히 그렇습니다. 이거 썬팅 한 대 해서 2, 3일 먹고 살 정도의 마진이 생기지 않을까. 뭐 그냥 농담 삼아 그런 얘기를 한번 해봐요. 근데 뭐 그렇진 않겠지만은 좀 뭐 그렇습니다. 제가 조금 있다가 자리를 옮겨서 한번 열차단 하는 건데 그냥 제 입장에서만 보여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시 끊겠습니다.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 부분은 이건 근데 뭐 직접 확인하러 오셔도 돼요. 저희가 이제 필름을 시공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때 보통 손님들 어느 썬팅집에 가나 다 비슷합니다. 뭐 이런 걸 보여드리기도 합니다. 근데 제가 문제는 뭐냐 그러면 보통 손님들이 저희도 이제 비싼 썬팅이 많아요. 크리스탈 라인이나 CM이나 뭐 그런데 그 보통 열체감 온도 이거는 이제 200W의 적외선 열이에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뜨거운 열이라는 말이죠. 그러니까 얘가 뜨거운 열을 내기 위해서 이제 200W라는 이제 전기를 통해서 이제 나오는 건데, 실질적으로 보통 손님들께 저희가 이렇게 테스트를 해갖고 보여드리면 요거는 90%예요. 요건 90%고 그리고 요거는 저희 이제 그 3M 크리스탈라인의 97% 정도 되는 겁니다. 근데 뭐 이것도 그렇고 지금은 제가 요거는 이제 뭐 굳이 뭐 회사는 안 밝히겠습니다. 그 어느 이제 타 업체의 그 제일 비싼 등급이에요. 뭐 근데 뭐 앞에 철자도 얘기 안 하겠습니다. 뭐 한 제가 알기로는 소비자 가격이 한 150만원 정도 되는가? 뭐 120만원, 150만원 이렇게 받는 것 같아요. 근데 실질적으로 손님들께서 이렇게 대 보셨을 때 요거는 저희 제품인데 굉장히 그 크게 뭐 많이 돈을 많이 크게 안 받는, 그래 비싸지 않아요, 솔직하게. 근데 우리가 얘는 열차단 90%도 되고, 근데 소비자 가격은 굉장히 비싸지만 그렇게 크게 많이 비싸지 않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소비자들이 됐을 때 이 성능의 차이를 잘 못 느껴요. 이 120만원, 130만원 하는 썬팅이나 이 저희 뭐 100만원이 뭐야 이거 뭐 한 80만원 미만 하는 저희 이 최고급은 아니지만은 제일 상위 단계에 있는 3M CM이나 잘 모르십니다. 정말로. 이 대보셨을 때 실질적으로는 120, 30만원 넘는 이 썬팅지보다 손님들이 이 썬팅지가 열차단이 더 많이 나온다고 느끼세요. 실질적으로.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그 작업했는 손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뭐 안 좋게 느끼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언급을 안 하겠습니다. 근데 또 이런 회사 제품들에서 느끼는 거는 저희 3M이나 이런 제품들은 이제 열 차단을 기준으로, 적외선 차단을 기준으로 하지만, 그리고 또 어떤 다른 업체들에서는 총태양 에너지라는 또 개념을 씁니다. 그 수치를. 근데 총태양 에너지와 적외선은 뭐 이게 생각하는 방향이 좀 달라서 그렇지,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사람 몸에 와닿아서 이제 살이 타거나 따갑거나 이런 고통에 대한 걸 덜 느끼게 하기 위해서 좋은 썬팅을 한다는 기준으로 봤을 때는, 제가 봤을 때는 제 개인적인 입장입니다. 훨씬 더 이제 열차단이 사람이 몸으로 확 와닿는 효과로선 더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얘기하는 거는 뭐 이 열차단의 이제 수치도 그렇지만은 90% 이상 넘어가면 제가 봤을 때는, 제가 계속 얘기해요. 그 60만원이나 70만원이나 이런 썬팅이나 150만원짜리나 200만원짜리 썬팅이나 손님이 느끼는 거는 비슷합니다. 근데 뭐 반사해서 이쁘다 해서 내가 100만원, 120만원 준다 그러는 것도 이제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겠죠. 왜냐 그러면은 내가 눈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.
예? 그게 이뻐서 뭐 150만 원을 줬다, 뭐 200만 원을 줬다, 뭐 이렇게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. 근데 그 성능을 가지고 200만 원을 줬다, 뭐 이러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좀 비슷하지 않나, 그냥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이제 다른 쪽으로 해서 이제 또 작업하면서도 또 한번 저희 그냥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는 지금 이제 썬팅에 대한 얘기고, 이제 또 작업하는 과정이나 제가 이제 작업하는 것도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게 하면 보통 요만큼만 써도 될 필름을 이게 길이를 이만큼 써야 되거든요. 그러면 배로 더 많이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보통 썬팅집에서는 그렇게 잘 안 하려 그러는데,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가로로 해서 곡을 잡으려 그러면 이게 열을 너무 많이 줘야 돼요. 왜냐 그러면 이렇게 큰 폭을 잡으려 그러면 곡이 이렇게 나눠지는데, 이 폭으로서 잡으려 그러면은 곡이 엄청나게 커지고 이제 열을 훨씬 더 많이 줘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지금은 보면은 내가 펼 수 있는 공간이 이만큼 여유 공간이 생기지만 얘는 공간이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곡을 100% 못 잡습니다. 그렇게 하면 이제 무리하게 열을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그 필름의 변형이 시간이 지나면 얘가 10년 보증이라 그러면 절대로 5년 이상 못 버텨요. 그래서 무조건 새로 작업을 하는 거예요. 지금 뭐 그냥 지금 크리스탈라인 같은 경우는 필름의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냥 어느 정도만 구워도, 완벽하게 안 구워도 얘가 작업할 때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 지금 이 차량은 그 소나타 DM8입니다. 그 DM8 이 손님 같으신 경우는 저희 샵에서 좀 연세가 좀 있으신데 한 세 번째인가 네 번째 차가 출고하실 때마다 저희 샵에서 CM 썬팅을 하셨어요. 그 CM 썬팅을 계속 하셨다는 이유는 이분이 10년 이상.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을 때 뭐냐 그러면 10년 보증을 한다, 뭐 몇 년 보증을 한다 이렇게 하는데, 처음 나오는 신생 필름이 10년을 보증을 한다 그러면 그 필름이 진짜 10년을 어떻게 가는지에 대해서 모르잖아요. 아무도 안 겪어봤으니까. 근데 저희 3M CM은 지금 10년이 넘었어요. 그리고 지금 재시공하러 오시는 분들도 진짜 굉장히 많고. 근데 지금 요 차에는 크리스탈라인을 시공합니다. 3M 크리스탈라인. 제가 봤을 때는 모르겠습니다. 제가 확실히 아는 거는 3M 크리스탈라인 썬팅이 모든 썬팅지 중에서 원가가 제 개인적으로는, 제가 또 듣고 뭐 이렇게 해봤는 상황으로서는 저에게 제일 비싸요. 크리스탈라인이 제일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 정도 성능이면 제가 봤을 땐 250만원 받아야 돼요. 웃기죠? 아니, 제가 얘기하는 건 원가 개념이에요. 뭐 성능도 그렇고, 성능 열차단이 99%, 97%에 뭐 비 맞으면은 색깔 변하죠. 뭐 그리고 썬팅만 해놔도 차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보이는데, 그러면은 조금 전에 얘기했던 이쁜 썬팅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100만원, 200만원을 받았다는 기준을 가지면은 열차단도 되고, 그러면 이 정도면 250만원을 받아야 돼요. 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봤을 때 비싸봐야 얘기 잘하면은 100만원 미만, 그리고 보통 팔리는 게 100만원 초반대 밖에 안 돼요. 근데 뭐 솔직히 제가 작업은 굉장히 많이 하지만 잘 권하진 않습니다. 근데 3M 크리스탈라인 썬팅 같은 경우는 작업하기가 좀 힘들어요. 좀 까다로운 부분이 많아요. 이게 보통 3M 크리스탈라인도 작업 해본 샵에서나 하지, 보통 작업 이제 뭐 이렇게 3M 전문 샵이라 그래서 작업 좀 한다는 집에서도 좀 잘 못 붙입니다. 이게 저도 그렇지만은 뭐 다른 썬팅 회사에서는 뭐 어떤 샵에서는 그거 있죠. 뭐 손으로도 치고 뭐 자기 나름대로의 이렇게 기술이 다 있어요. 근데 얘는 손으로도 건들지도 못해요. 손을 건들면 이제 입자가 그렇게 좋아지지는 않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요즘 손님들이 더 잘하세요. 사장님 썬팅 세로 작업해요, 가로 작업해요? 지금 제가 이렇게 옆으로 꽂는 거는, 밑에서 이렇게 꽂는 거는 세로 작업이에요. 근데 이렇게 그렇게 하면 보통 요만큼만 써도 될 필름을 이게 길이를 이만큼 써야 되거든요. 그러면 배로 더 많이 쓰는 거잖아요. 그래서 보통 썬팅집에서는 그렇게 잘 안 하려 그러는데, 문제는 뭐냐 그러면은 가로로 해서 곡을 잡으려 그러면 이게 열을 너무 많이 줘야 돼요. 왜냐 그러면 이렇게 큰 폭을 잡으려 그러면 곡이 이렇게 나눠지는데, 이 폭으로서 잡으려 그러면은 곡이 엄청나게 커지고 이제 열을 훨씬 더 많이 줘야 돼요. 그리고 이제 지금은 보면은 내가 펼 수 있는 공간이 이만큼 여유 공간이 생기지만 얘는 공간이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곡을 100% 못 잡습니다. 그렇게 하면 이제 무리하게 열을 많이 줘야 되기 때문에 그 필름의 변형이 시간이 지나면 얘가 10년 보증이라 그러면 절대로 5년 이상 못 버텨요. 그래서 무조건 새로 작업을 하는 거예요.
지금 뭐 그냥 지금 크리스탈라인 같은 경우는 필름의 접착력이 좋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냥 어느 정도만 구워도, 완벽하게 안 구워도 얘가 작업할 때 크게 무리는 없습니다. 지금 썬팅 작업을 모두 끝냈습니다. 크리스탈라인, 3M 크리스탈라인 40%, 초표면 크리스탈라인 20%로 작업을 다 마쳤습니다. 지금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지금 3M에서 가장 최상위 등급이고요. 그 바로 밑에가 CM 제품입니다. 근데 뭐 저희가 처음부터 얘기했다시피 썬팅이 200만원, 150만원, 180만원, 100만원 넘어간다는 자체가 저희가 처음에 이게 시작했던 얘기에 그게 이제 그 원 질문인데, 실질적으로 이제 3M 크리스탈라인 썬팅이 뭐 그렇죠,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하다고 유튜브에서도 나오고, 실질적으로 미국 필름이라 그러면서 뭐 다른 외제 필름이라 그러면서 외국에서 진짜 팔리는 제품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근데 3M 크리스탈라인 썬팅 같은 경우는 실제로 외국에서도 다 판매가 되고 있는 열차단이 97% 되고 100이라는 가정하에서 우리가 표기할 때 97이라는 거죠. 그러면은 100에 열이 들어온다 그러면은 이제, 100에 열이 들어온다 그러면 97%를 맞고 3%만 이제 들어온다는 얘기로 쉽게 생각하면 그렇게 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오늘 얘기하는 이제 얘기에 그냥 취지는 그거예요. 열차단이 아니지, 100만원짜리 썬팅이냐 200만원짜리 썬팅이냐, 제가 봤을 때는 그냥 굉장히 간단히 봤을 때는 한 60, 70만원짜리 이상의 필름은 제 개인적으로는 다 성능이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. 거기에 따른 이제 손님께서 뭐 150만원을 주고 썬팅을 하셨으면 그 150만원에 대한 자부심은 가지시겠죠. 그러니까 그 150만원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좋은 썬팅이 아니더라도 내가 150만원을 투자를 하셨으면 150만원에 이제 값어치를 할 거다, 그렇게 생각을 하셔서 또 만족해 하시는 분들도 많을 거고요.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뭐 6, 70만원짜리 뭐 할인을 해서 6, 70만원입니다. 보통 6, 70만원이라 그래서 솔직히 소비자 가격 6, 70만원짜리를 6, 70만원 하시는 분 없잖아요. 실질적으로 썬팅집에 가셔도 뭐 20%, 10몇 프로 이렇게 할인을 해드립니다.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할인을 해서 6, 70만원이면 그 제품들의 소비자 가격은 거의 100만원대라는 얘기죠. 그러면은 그런 제품들은 제가 봤을 때는 실질적으로 할인을 해서 150만원이면 뭐 어떡하겠어요? 뭐 그러면은 뭐 실제 가격은 200만 원인가요? 뭐 그렇게 되겠죠. 그런 제품들하고 제가 비교를 했을 때 손님들께서는 잘 모르실 거예요. 실질적으로 붙여놓고 확인을 해보라 그랬을 때는. 근데 제 개인적인 그거는 그냥 비슷하다, 뭐 그렇게 생각하시고, 그거 나머지 이제 생각이나 이제 그런 부분은 손님들께서 직접 해보시고 느끼시고, 뭐 제가 다른 업체들하고 무슨 분쟁이 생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제가 그냥 20, 30년, 20 몇 년 동안 해본 결과, 그냥 제가 지금도 좋은 필름이라는 걸 바라고 있지만, 뭐 제 나름대로는 3M 썬팅을 한다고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고 제 필름이 좋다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, 요즘은 다른 회사 필름들도 좋은 필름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그 가격대가 이게 제대로 손님들이 지불하고 받으면 되는 가격인가, 이게 정말 이 정도 가격을 하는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. 절대로 저는 뭐 제가 이 얘기에 대해서 뭐 다른 업체 사장님들하고 뭐 이렇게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진 않아요. 그냥 제 개인적인 뜻이고 뭐 어떤 브랜드를 언급하진 않습니다. 모두 거기에 대해서 이제 뭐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는 얘기죠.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이렇게 이제 올리는 건 요까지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요 차 작업했는 사진은 제가 한번 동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한번 마지막에 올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게 조명이 많아서 이게 어떻게 비춰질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크리스탈라인 40입니다. 근데 원래는 실질적으로 보면은 좀 더 이뻐요. 그리고 옆에는 척후면이 이제 크리스탈라인 20%인데 지금 좀 환하게 보이죠? 근데 좀 솔직히 20% 측은 조금 연한 감이 있지만 바깥에서 보면은 그래도 다른 회사 제품이 25% 정도 하고 비슷하다 생각하시면 돼요. 근데 실내가 이게 시트가 베이지 좀 연한 시트에서 좀 연하게 보이긴 합니다. 근데 만약에 블랙 시트면 이거보다 좀 더 진해 보이겠죠? 여기에 이렇게 뒤에 열선 쪽도 이렇게 됩니다. 근데 솔직하게 뭐 그냥 보시면 조금 진하지 않으면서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효과는 있습니다. 제 차에도 돼 있지만은 좀 고급스러워 보여요. 네.